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깨어, 빼어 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삼손이 있는 동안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마음대로 압박하지 못했습니다. 그 기간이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삼손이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사사로서 지내고 있었지만 그의 육체의 정욕은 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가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았습니다. 가사는 가드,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과 더불어 블레셋의 주요 다섯 성읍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 가사 성읍에 가서 한 기생을 보았던 것입니다. 삼손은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사람이었기에 그의 행동과 말이 이스라엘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기 육체가 원하는 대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래서 가사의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던 자들의 삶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끝까지 그들이 가르친 대로 살았고 그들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구차히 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은 이와 같이 끝까지 자기 믿음을 버리지 않았고 목숨을 내놓고 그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사인 삼손의 삶은 우리가 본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가 대적인 블레셋 여자를 사랑했으며 블레셋 기생에게로 들어갔다는 것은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삼손을 사용하셨습니다. 삼손이 가사의 기생에게로 들어간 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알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은 매우 두려운 존재였을 것입니다. 삼손이 혼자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상대한 것을 생각하면 감히 삼손에게 달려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이 잠자는 새벽에 그를 죽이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삼손이 도망가지 못하게 그 집을 에워쌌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삼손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능력으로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삼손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 그렇게 하면 삼손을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람은 세상에서 배운 대로 행동합니다. 사람을 잡으려면 많은 사람을 데리고 그가 묵고 있는 집을 에워싸고 그가 잠들기를 기다렸다가 수시간 덮쳐서 그를 죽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삼손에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세상의 방법은 그리스도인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방법과 그리스도인의 행동 방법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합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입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 그리스도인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간다면 그도 세상의 방법으로 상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세상의 방법으로 살아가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지를 통해 세상이 나를 상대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세상의 방법대로 살면 세상이 망할 때 같이 망하게 되지만 성경대로 살면 하나님의 말씀처럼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삼손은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밤중에 일어나서 성문짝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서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갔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한 대로 새벽까지 잠들어 있을 삼손이 밤중에 일어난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밤중에 일어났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과 맞지 않아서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새벽에 삼손이 잠들었을 때 죽이려고 했는데 그 예상과 전혀 맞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삼손은 성문짝을 빼내었습니다. 성문은 그 성읍의 힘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삼손이 성문짝을 빼내었다는 것은 그 성읍이 힘이 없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 성은 언제라도 침략할 수 있는 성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성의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내어 어깨에 메었다는 것을 볼 때 삼손의 힘이 강했으며 그것을 헤브론 앞산 꼭대기까지 옮겼다는 것은 삼손의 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손의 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사에서 헤브론까지 약 육십 킬로미터 떨어졌는데 가사의 성문을 헤브론까지 어깨에 메고 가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힘이 삼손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손의 힘과 능력을 세상의 방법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도 세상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으면 포기할 수, 포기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믿음을 버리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지게 해도 그것을 끝까지 견뎌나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승리이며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의 삶을 세상의 방법으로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가 세상과 같은 방법으로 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값싼 것으로 만드는 방종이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죄를 지었으나 징계가 없어 무감각해진 적이 있나요? 생각해 보시고 이런 모습이 있다면 어떻게 회개하고 죄를 버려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방법대로 행하면 우리는 세상에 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하면 세상이 결코 우리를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에 속하지 않은 믿음으로 승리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